트럼프 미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의 브로맨스가 1년 만에 파국을 맞았습니다. 백악관에서 떠나는 머스크에게 트럼프 대통령이 황금 열쇠를 주며 아름다운 이별을 한 지 불과 6일 만입니다. 최근 트럼프 대통령과 머스크 CEO가 종일 온오프라인에서 설전을 벌였습니다. 심각한 갈등은 머스크 CEO의 정부 감세안 비판에서 시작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머스크 CEO에게 공개적으로 불만을 제기하자 머스크는 배은망덕하다며 트럼프 대통령을 정면으로 비난했습니다. 이에 맞서 트럼프 대통령은 머스크가 미쳐버렸다며 정부 보조금 계약을 끝낼 것이라고 엄포를 놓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기자회견에서 머스크 CEO에 관한 질문을 받고 매우 실망했다며 불만을 표했으며 머스크는 내가 아니었다면 트럼프 대통령은 작년 대선에서 졌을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트루스 소셜에 감정적인 글을 쏟아내며 일론은 점점 더 인내심을 잃게 했고 내가 그에게 떠나기를 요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아무도 원치 않는 전기차를 사도록 강요하는 의무화 제도를 없앴는데 그는 미쳐버렸다고 비판하며 미국 정부 예산을 절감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일론의 정부 보조금 계약을 끝내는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머스크 CEO도 큰 폭탄을 투하할 때라며 그는 앱스타인 파일에 있다. 그게 문서가 공개되지 않은 진짜 이유다라고 밝혔습니다. 또 머스크 CEO는 트럼프 대통령 탄핵을 요구하는 글을 재게시하며 yes라고 적었고 관세로 하반기에 경기 침체가 올 것이라며 감세법 외에 다른 영역으로 전선을 넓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